반갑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워머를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반감기 이후 주요 매물대가 무너지며 강한 하방 압력을 받았으나 반등한 가운데 언제쯤 10만 달러를 돌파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워머은 여전히 바닥을 다지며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철시련 매물이 쏟아지고는 있으나 그간 워낙 강한 상승세를 보였던 만큼 현재의 흐름은 납득할 만한 수준인데요. 글로벌 경기와 일부 지역적인 악재로 인한 단기적인 조정일 뿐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통계가 보여주듯 투자 심리 개선으로 인해 앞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만큼 4년 만에 찾아온 불장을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되겠는데요. 앞으로 어떠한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추가 상승시 100% 먹을 수 있는 것을 30% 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이며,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불장을 앞두고, 저처럼 분산 투자를 통해 꾸준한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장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의 주요 매물대가 무너지며 차시런 매물과 페닉셀이 출회하고 있지만 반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감기 이후 얼마든지 눌렸다 갈수 있는 만큼 정상적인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고 언제든 반등하며 투자 심리 개선과 함께 10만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터는 매우 유연하면서도 신중하게 매매 타점을 잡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워머름 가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웜홀은 크로스체인 간 커뮤니티를 가능하게 하는 오픈 소스 메시징 프로토콜로 웹3 애플리케이션을 지원하는 상호 운용성 플랫폼입니다. 웜홀은 개발자에게 주요 블록체인 네트워크의 사용자가 유동성에 접근할 수 있도록 지원하여 크로스체인 디파이, NFT, 거버넌스 등을 구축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웜홀 코인은 웜홀의 유틸리티 토큰으로 거버넌스 등으로 사용됩니다. 이번에는 현재 코인 개코에서 워몰에 대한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상장 이후 줄곧 하락세를 좀 보였습니다. 그 이후 바닥을 다지면서 여전히 저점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최근 소폭 상승하며 주요 매물대 위에서 지지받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워몰은 국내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은 코인 중에 하나인데요. 바이낸스 등 대형 거래소에 이미 상장이 되어 있는 만큼 국내에서도 충분히 추가 상장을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비트코인이 살아난다는 전제 하에 한번 정도는 추가 상장을 고려한 소액 투자도 가능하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터는 저점 라인이 어느 라인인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잠깐! 혹시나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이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 주세요. 유료방 정보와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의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좀더 구체적인 흐름을 살펴보겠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단기적으로는 일단은 주요 매물대 위에 안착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소 밀리는 모습이 한번 정도는 나왔으나 현재 라인에서 바닥을 다지게 될 경우에는 직전 고점까지는 단기 수익이 가능한 그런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만약 현재 라인에서 지시를 받지 못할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이 라인까지는 다시 한번 밀렸다가 바닥을 다지고 직전 고점 라인까지 치고 올라올, 올라오는 모멘텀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일봉을 봤을 때는 이미 주요 매물대에 안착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매물대 구름대 안에서 얼마나 버텨줄지 이게 관건이 되겠고 현재 라인에서 버텨주게 될 경우에는 비트코인이 현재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주요 매물대 위에 다시 한번 안착하는 순간에 워물 역시 추가 상승을 이룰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중장기적인 흐름을 가져가실 분들은 현재 라인에서 모아가는 전략을 좀 취해주시고 1차 목표가 이 라인 한번 잡았다가 이 라인 위에 안착시에는 직전 고점 라인까지는 충분히 내다보실 수가 있고 그 이후에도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국내 주요 거래소에 추가 상장이 나올 경우에는 한번 정도는 큰 슈팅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무리한 투자보다는 쪼개가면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 접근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와 함께 반감기 이후 변동성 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 시전으로 인한 하락에 대비하는 해칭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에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2번이나 웜홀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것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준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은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처럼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고 있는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진입 타점이 결코 쉽지만은 않기 때문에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좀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저처럼 이렇게 물려있는 코인들이 꽤 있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이나 상담을 원하는 코인 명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손실 복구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주시면 됩니다. 간혹 투자 영상만 보시고 혼자 대응하신 분들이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어느 라인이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직접 설명을 들으시면서 매매하는 게 수익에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나올 만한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아래 있는 전화번호에 숫자 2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